느티나무 씨앗이 발아를 해가지고 이렇게 애기 느티나무가 생겼습니다. 물을 너무 많이 줬더니 바닥에 딱 붙어서 쓰러졌길래 빨대로 지주목을 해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물 줘도 얼굴이 쓰러지지 않도록, <gasps> 얘는 아직도 쓰러져 있네요. 얘도 빨대로 끼워서 하겠습니다. 빨대에서 이렇게 튜브를 중간에 칼집을 냈어요. 칼집을 내서 그 안에다 끼워 넣을 거예요. 너무 길어서 잘라서 넣을게요. 넘어졌던 친구가 이렇게 튜브 안에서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얘도 좀 밑으로 눌러줘야지 다음에 물 줄 때 서 있겠죠? 튜브로 꽂아놨어요. 느티나무 씨앗이 발아했어요. 나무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발아있는 느티나무, 아기 느티나무. 올겨울에는 집안에 넣어서 내년에 좀 더 키워봐야겠어요.